있는 사띠가 되도록 해야 되는데 항상 이렇게 도망가지 않고 항상 있도록 하는 있는 사띠. 내가 볼 때도 들을 때도 밥 먹을 때도 뭐 세수할 때도 옷 입을 때도 걸어갈 때도 좌선할 때도 다 이 사띠가 하도록, 사띠시 하도록. 그건 이제 있는 사띠라고 그러는데요. 저희 스승님께서는 마음 중에 가장 중요한 마음이 사띠가 있는 마음. 사띠 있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 이랬습니다. 부처님께서 돌아가시면서 하신 말씀, 잊지 말거라 사띠를, 같은 말이죠? 같은 맥락이죠? 그 있는 사띠, 사띠를 의지하고 볼 때, 들을 때, 뭐 냄새 맡을 때, 옷 입을 때, 걸을 때, 밥 먹을 때, 행주자와 어묵동정, 일거수 일투족을 다 사띠로 하라는 얘기인데요. 그러면 이제 좀 뒤로 물러났던 거, 조금 뒤로 물러났던 거, 이제 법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단 말이죠. 부처님의 담마, 붓다담마라고 그러죠. 부처님의 담마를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그런 지혜가 생겨난단 말이에요. 사띠 없이는 그런 부처님의 담마, 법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기지가 않아요. 부처님의 법을 볼 수 있는 눈, 그 통찰 지혜, 위빠사나 지혜가 생겨나려면 그걸 발화시키는 게 사띠거든요. 사띠가 씨앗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자신에게 관찰하는 마음에, 이렇게 보는 마음에, 저 나무를 본다든가 사람을 본다든가 할 때 그 보는 마음 안에다가 그 사띠를 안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띠로, 있는 사띠로 항상. 이 사띠 연습을 잘하고 나면 이게 도망가지가 않아요. 항상 여기가 있어요, 이제. 그래서 그 있는 사띠는 늘 대상과 함께 해요. 아, 내가 지금 사띠가 항상 있구나. 지금 있는 사띠로서 일을 하는구나. 도망가지 않고 있는 사띠로 일을 하는구나 라고 아는 것은 대상과 함께 알아차림이 있는가를 알면 돼요. 지금 소리가 나죠? 이 소리만, 이 소리라는 이 자체에다가 집중을 해버리면 이 소리만 알지, 이 소리를 아는 마음, 그 알아차림하고 그걸 몰라요.
이게 이 소리라는 것하고 이 소리를 아는 마음하고 알아차림은 함께 있어야 돼요. 소리라는 것이 A라면 알아차림이 B라고 한다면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구나라고 알지만, 조금 더 힘이 좋으면 이 알아차림 속, 아는 마음 속에 이 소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 이렇게 안단 말이죠. 그러면 왜 그렇게 있는 사띠가 중요하냐면, 그런 사띠가 항상 있으면서 지혜를 또 써줄 수가 있거든요. 지혜를 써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잊지 말거라 사띠라는 말은 그 있는 사띠를 말하는데, 그게 대상과 아는 마음이 항상 함께하도록, 함께하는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 중에 가장 중요한 마음이 사띠가 있는 마음, 있는 사띠, 대상과 알아차림이 함께하는, 대상과 아는 마음이 항상 함께하는 마음. 한 쌍으로 일한다고 그러죠, 대부분. 그 한 쌍이 바로 이제 그 안에서 통찰이 이루어져요. 사실 그 통찰의 그 묘미는 참 대단히 뭐랄까요, 신비하다고 할까요, 신통하다고 그럴까요. 그게 자기 자신이 한 번도 경험하거나 체험되지 않은 부분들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나 신비롭죠. 알아차리는 줄 알면, 사띠 두는 줄을 알면 시야가 확 열려요. 이게 자신이 보는 눈이 그런 체험이 가능합니다. 확 열림과 동시에 열리는데, 이렇게 오픈된다고 그러죠. 시야가 확 열림과 동시에 눈으로 보는 대상, 지금 눈 갖고 얘기한다면, 그러니까 눈으로 보는 대상들이 동시에 그 안에 열린, 확장된 그 열린 마음 안에 이미 들어와 있어요. 대단하죠? 그게 이제 육문에서 그런다면은 6가지 대상이 다 그렇게 되는 거죠. 보이는 대상, 들리는 대상, 뭐 냄새, 맛, 몸의 감촉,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확 열려있는 마음 안에 싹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은 보이는 나무, 사람, 소리, 냄새, 이렇게 들어와 있, 이렇게 열려 있, 이렇게 확 확장된 열려 있는 마음이 이렇게 들어와 있다면은 얘네들이 그런 대상들이라면 얘는 이제 뭐가 될까요? 이때도 지금 뭐 나무고 소리고 이럴까요?
빠냐띠는 사라지고 단지 대상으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빠냐띠가 대상이면 뭐가 좋아하죠? 그렇죠. 번뇌가 좋아하는 대상이 빠냐띠인데, 이제 빠냐띠가 사라지고 단지 대상이기 때문에 빠냐띠가 좋아하겠어요? 싫어하겠어요? 어떻겠어요? 안 하죠. 그게 이제 반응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그냥 있는 그대로 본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이 보는 마음이 그렇게 됐어요. 지금 확장돼가지고 열려있어가지고 그렇게 됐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그런 사람들이 이 물병을 물병이라고 안 해요. 그냥 대상이라고 그러지. <laughs> 내가 아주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이 뚝 눈앞에 나타났단 말이죠. 그럴 때 그게 싫어하는 사람이나 욕하는 소리가 아니고 단지 그냥 대상이기 때문에 막 끄달리거나 반응하거나 막 자기 자신을 번뇌로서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이 고요하고 평온하겠죠. 시끄럽지 않겠죠. 그게 된단 말이에요. 사띠 두는 줄 알 것 같은 게, 사띠 두는 거를 다시 한번 알면 마음이 확 열리면서, 보는 마음이 확 열리면서 대상들이 이미 그 안에 들어와 있어요. 이것도 더블 클릭이에요. 열림과 동시에 대상이 안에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달리 멀리 볼 거 없습니다. 그런 현상들은 들어오는 대로 알아지는 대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미 알아지는 것 속에 아는 마음속에 들어오는 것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이치들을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치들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사나 스님이 그냥 들어오는 대로 알아지는 했으니까 그냥 하자 그런 것이 아니고, 내가 이 말 한 지는 꽤나 오래됐는데, 이런 이치들을 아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만큼이나 되는가. 사띠를 함으로써 이렇게 마음이 열리고 대상들이 그 번뇌의 대상들이 다 들어와가지고 이제 번뇌 대상이 아닌 걸로 바뀌어지는 것이, 그러니까 그 마음이 어떻게 되겠어요? 깨끗하고 청정하게 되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번뇌가 없잖아요. 이 대상들이 그 번뇌 대상인데 이게 번뇌 대상이 아니라 사띠나 지혜 대상이 됐기 때문에 이 자체, 이 공간성으로 확 열린 마음은 깨끗하고 청정하고 순수하다는 얘기예요.
사띠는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사띠의 기능이. 금방같이 사띠 두는 거를 사띠 두는 걸 다시 알면 알아차림을 한 번 더 하면 이렇게 마음이 확 열려 있어가지고 열림과 동시에 대상들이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도 있지만 이걸 또 다 이렇게 풀이를 하면 바깥 대상을 안으로 되돌려 놓는 일을 해요. 사띠가 이렇게 되돌려 놓아요. 바깥 대상을 안으로 끌어들여요. 집어넣는단 말이에요. 끌어서 집어넣는단 말이에요. 그 오탁악세라고 하는 그런 번뇌가 좋아하는 대상들이 번뇌가 좋아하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깨끗하고 청정하는 마음으로 되돌렸단 말이에요. 바깥 대상을 안쪽으로 되돌려놓는단 말이에요. 깨끗한 마음으로. 그래서 이제는 그 번뇌가 좋아하는 대상이 아니라 사띠와 지혜, 사띠와 지혜의 집으로 끌어들여서 거기에 머물도록. 그때 그 되돌리는 순간에 이미 번뇌의 마음, 붙잡기나 이렇게 늘어붙는 그런 마음이 놓아진단 말이에요. 시야가 확 열렸다는 것은 뭐예요? 그게 이제 지혜가 나는 건데요. 있는 그대로 본다고 그랬잖아요. 있는 그대로가 뭐가 봐요? 있는 그대로를. 당연히 지혜죠. 근데 지혜는 그게 이제 팔정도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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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view, right view. 그렇죠. 바르게 보는 right view란 말이에요. 그 right view가 그렇게 이해를 해요. 그게 통찰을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정견으로 본다는 게 바로 그 통찰의 그 특성, 통찰의 힘인데요. 있는 사띠가 도망가지 않는 사띠 항상 있도록 하려면 먼저 이제 그 사띠 연습을 해야 돼요. 그게 이제 그 사띠를 두는 사띠 또는 애기 사띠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사띠 모르잖아요. 이게 연습을 하잖아요. 밥 먹을 때마다 또는 뭐 세수할 때, 옷 입을 때마다 그 대상을 알아차리라고 하잖아요. 좋아하는 마음, 좋아하는 마음, 뭐 감정, 뭐 슬픈 마음, 뭐 기타 등등등, 그런 마음들. 얘네들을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통쳐서 일어나는 걸로 보고 그걸 대상으로 보면 돼요. 그게 이제 법념처예요. 그러면 이쪽에서 법을 볼 수 있는 마음으로 보기 때문에 그 대상이 그런 것들이 다 법이 되는 겁니다. 지금 바뀌었죠, 이제. 보는 것과 보이는 것이 바뀌었어요. 대상과 마음이 바뀐 거란 말이에요. 힘 있는 걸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야 수행에 따른 어떤 수행의 그런 저기가 있는 거 아니에요?
수행하는데 아무것도 바뀐 것도 없고 그냥 막 길에서 계속 허용이나 하고, 싫어하는 마음 일어나도 맹헌 있고, 응? 좋아하는 마음 있어도 맹헌 있거나 또는 막 취하려고 그러고, 싫어하는 마음 일어나면 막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싫어, 나 싫어 싫어. 응? 그런 마음들한테 사띠를 하니까 이제는 어떻게 달라지더라, 이제 이게 힘이란 말이에요. 견해가 바뀌어야 돼요. 이 견해가 이제 달라지는, 이 견해가 뭘로 바뀌죠? 쌈마 디띠, 쌈마 디띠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대상과 마음이 다 바뀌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지혜 증장 과정이에요. 지혜의 성숙도란 말이에요. 아, 수행하면 이런 게 돼야 되지 않겠어요? 어? 그죠? 그는 뭐, 거기서 뭐가 나온다고 일어난 거지, 막, 코에 뜻은 나서 막 계속 이 대상만 나는 끝까지 보고 죽으리라. 그 소원 세웠나? 응? 그리고 그 소원 세운 그것만 보다 죽어? 이렇게 바뀌는 거 하나도 없고, 어? 어쩌자고. 사띠를 힘을 길러서, 응? 있는 사띠로 되게 하고, 있는 사띠가 저절로 지가 일을 할 수 있는 되는 사띠가 되게 하고, 되는 사띠가 아는 사띠로 되게 하고, 아는 사띠가 앎을 놓치지 않는 사띠로서 일을 하게끔, 이게 다 지혜의 증장이란 말이에요. 증장 과정이란 말이에요. 증장도예요. 이렇게 길러내야지. 나는 내 목숨이 다 끝날 때까지 배 하나만 보고 죽으리라. 코 하나만 보고 죽으리라. 이거야? 탐이 일어나면 탐을 알아차리고, 진이라면 진을 알아차려서 거기서 어떻게 변화 과정이 되는가? 어떻게 달라지는가? 아, 보는 힘을 증량해 키워야지, 증량시켜야지. 그게 지혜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팔정도가 어떻게 세워지고, 견해가 어떻게 바뀌어지고, 정견이 어떻게 세워지고, 어? 생각이 어떻게 달라지고, 어? 대상을 보는 생각이 어떻게 달라지고, 아, 이런 것들이 수도 없이 많거든. 그래서 뭐 순간순간 변하는 걸 본다며, 말은 잘해요 또. 어? 순간순간에 변하는 거. 지금 이 순간, 뭐, now and here, 응? 현재만을 본다며. 그 위빠사나라며. 응? 그 힘을 기르기 위해서 지금 이 두는 사띠, 애기 사띠부터 시작해서 있는 사띠, 되는 사띠, 아는 사띠, 앎을 놓치지 않는 사띠, 이렇게 증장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저희가 그 성장한 만큼 증장된 그 이해, 지혜의 힘, 그 힘이 낄레사가 일어나더라도 그건 번뇌 대상이니까 놔두고, 그 지혜는 그걸 그에 맞는 대상으로 삼는단 말이에요. 이쪽 보는 쪽 지혜 쪽으로, 지혜로 봤으니까 지혜 대상으로 바꿔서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낄레사가 아니죠. 지혜는 뭘 대상으로 하죠? 빠라마타죠. 낄레사가 아니라 번뇌가 아니라 빠라마타로 본단 말이에요. 그게 법념처야.
그게 반응하지 않지. 반응 이제 탐심도 진심 아니요. 그냥 빠라마타요. 소리를 알아차리면서도 지금 내가 알아차림이 있나? 그거 한번 점검을 해주는 거예요. 알아차림을 알았나? 이렇게. 대상과 아는 마음이 항상 함께 하도록 하는 것이 좋아요. 소리도 있고 소리를 아는 마음하고 함께. 화라고 하지 말고 그냥 느낌이나 대상으로 보라고. 화라고 하면 안 돼요. 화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더 화를 부추기지. 화가 더 자꾸 부추겨서 커지면 안 보여요. 안 보인다는 거는 대상으로 볼 줄 모른다 이런 뜻이요. 이렇게 손바닥에 이렇게 딱 놓고 이렇게 놔줘야 되는데 이게 안 보인, 이렇게 놔지는 것이 안 된다면 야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보는 마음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게 보는 마음이라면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에요.